발전기 돌려, 발전기.
여기 오십 퍼센트예요.
그리 갔어 또.
발전기 칠십.
막아줘야 되는데?
죽겠다, 가면서. 아, 뭐야, 왜 지웠어? 뭐, 근데 뭐 이거 어떻게, 뭐 삭제 기능이 있지? 아까 없- 나는, 아, 메시지만 삭제가 안 되나? 아, 그만 쓰고 나 주라고, 그거.
어, 왜, 왜 노래씨인데 뭐야 너는 여기서.
아니, 이거 아이템 다 들고 나가야 된다면서. 이제 여기다가 이제 또 한 잔 내린다, 이제.
어머!
그럴 줄 알았다, 내가. <laughs>
노래씨 어딨어?
여기 있잖아, 판자 옆에. 장난 아니야. 피씨 애들은 이거 안 되잖아.
미쳤대.